이제 전동공구가 개발되고 전기가 들어오면서 이제 모든 게 기계화 되잖아.
네.
손, 예를 들어 드릴이다 이 말이야 지금.
네네.
드릴 알 거 아니야.
네.
드릴을 다 알지.
네.
네,
송곳.
네.
네.
자, 옛날 다 이게 다 송곳들이란 말이야. 송곳 다 이런 게.
아, 다 수작업을.
다 이게 송곳들인데, 다 이게 송곳들인데 손을 막 들고 거니. 지금은 드르륵 하고 저 전동 드릴이 나왔잖아.
네.
그걸 쓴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필요 없어졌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골동품으로 남아 있는 거잖아.
어.
갖고 있어야 하잖아.
네.
이런 도구들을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조상이 물려준 거예요. 백 년이 넘은 도구들.
와, 톱이 <laughs> 어마어마해요.
이런 톱은 지금은 이제 전기로 끊자 톱을 나무를 그냥 손으로 끊을 때 사람 두 사람이 양쪽 서서, 자, 가운데가 여기 가운데 톱날이 바꿔져 있죠.
네. 아. 네네.
자, 방향이 반대 방향이죠.
방향이 반대로 돼 있네요.
두 사람이 밀고 당기고.
어. 당기고. 아까 흥부전 하는 것처럼. <laughs>
그 톱이 이 톱, 이건 백 년이 넘은 톱이에요. 이건 주부로 다 만들어서 쓴 톱들.
이것도 그럼 문화재 아니에요?
어. 다 이거 다 그런 톱들인데, 요런 것들은 지금 와 있는 것은 이게 그냥 유물이기 때문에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냥 박물관에서 이제 하면 여기가 내가 갖고 있는 도구가 한 천 점 돼요.
아.
천 점.
천장.
음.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안 나와 있는 것도 많아.
딱 봐도 너무 많아요.
이 박스 속에 지금 못 걸 자리 없어가지고.
네. <laughs>
다 육십 년대 스토리에 써있지. 오십 년 스토리.
아, 오십 년대.
어, 이거는 그럼 그 송곳처럼 해서 쓰는 활대 같은 건가요?
어, 활비비라고 그래. 보통 활비비. 활비비 이렇게 막 원신을 이용해서 막 하면은 딱 뚫리는 거야.
아. 아, 와. 선생님, 근데 위에도.
그, 그, 이제 그것이 그 김병만이 그 뭔 풀에 있잖아.
아, 네, 정,
다가가
정글의 법칙.
네.
정글의 법칙.
거기서 불 만들잖아, 막.
네네.
그냥 상관없는데 그래서 그런 원리 막 비비면 이게 여기서 열이 나, 나서 불이 나는 거고 딱 불리는 거고.
아.
예. 옛날 원시적인 원리.
네.
예. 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그때 썼던 거.
자네요.
그런 게 우리나라 것은 옛날에 밀어서 다 밀어.
네.
어, 근데 일본이 들어오면서 땡기는 거야. 그게 일본 사람이 들어와서 빨리빨리 해라.
아.
우리 조선인들이 게을러 느려.
<laughs> 찬찬히.
앉아서 노래 불러. 그 일을 서울 가는지 모르고 일을 한단 말이야. 이게 한민족이야. 근데 일어나. 일본하고 입식을 바꾸죠. 우리 다 좌식 문화였잖아. 우리는 다.
네.
좌식 문화였는데 입식 문화는 일본 때문에 바꿔준 거야.
아.
일본 와서. 일어서 일어서 갖고 그래야 활동이 강하잖아. 어.
네.
앉아있으면 앉아 일어나는 시간 걸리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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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민남 그 일 분 걸려.
네.
그게 못 봐주거든. <laughs> 빨리 부리 먹여야 되니까. 아, 이런 사람들이 그때 이런 두고 자꾸 이런 거 다 미는 거야, 미는 거. 미는 거란 말이야. 미는 거.
아.
우리는 밀었어 다. 이거 다 미는 톱이야. 밀 거야.
어. 다 전통식 기구들이네요.
조선 된다. 어, 근데 이제 일본에 오면서 땡겨.
서서 그러니까 말고.
선생님, 이게 전주장이에요?
자, 전주장에 설명해 줄게요.
네네.
이 연대는 이게 전주장 이게 연대는 제일 낮아요.
네.
낮아. 근데 연대가 낮다는 것은 역사가 많이 없다는 거고, 이 적은 것은 더 역사는 깊어요.
어.
이건 백이십 년, 백오십 년 동안 백이십 년이야. 그러니까
아, 백이십 년도 너무 긴데요?
무조건이도 야, 야는 백이십 년 넘은 거예요. 그래도 이 문양이 이놈이 그것이 아니고 내가 보는 것이고 이거든.
네.
이 문양이, 예, 이것은 이제 이 치수가 다 커진단 말이야.
아, 문양이. 네.
잘 적었다가니 더 적은 것도 있어. 하나짜리가 제일 오래된 거예요. 이거 특징이 이거란 말이에요. 미자예요, 미자, 이거.
음.
역도 미자예요. 이게 전주장의 특징이야. 왜?
아.
먼지가 안 타. 먼지. 다 먼지 안 탄다.
이 문양들은 다 나무 결이 살아있는 문양인 거죠?
음, 얘가 이제 느티나무 용목이라고 나오는 건데, 다른 건 이렇게 홈팍을 집어넣으면 굴곡이 있잖아, 이렇게.
어. 네네.
이 굴곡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주장 나무가 잘 말라야 된다.
아.
또 한 가지는 아름다워야 된다, 무늬가. 또 나무가 커야 된다.
아.
이게 한 장 통판이란 말이야, 한 장.
아.
이은 것이 아니고, 이제 이, 저, 문양을, 이게 유교가 가장 성행할 때 나왔던 농인데, 자, 요게, 요 문양이 칠보.
칠보.
칠보라고 하면 보석을 말하는 거예요.
네.
이 불로초, 건강, 장수를 해야 돼.
건강.
불로초 잎에 피부도 있단 말이야. 박쥐, 박쥐는 다남. 많은 아들을 얻었다. 다남. 자, 이제 요게 불로차, 불로초 다 불로초인데, 요거 보자. 요게, 요건 쭈꾸미야, 쭈꾸미.
쭈꾸미요?
쭈꾸미 서 있잖아.
<laughs> 아, 그러, 어, 그러네요.
어. 그럼 이것도 이제 서해안에 쭈꾸미가 나와, 옛날에는, 조선시대에는. 지금은 규가 이렇게 약간 바다에서 어디 나오지만, 옛날에는 부안 격부밖에 쭈꾸미가 안 나왔어. 음, 옛날에는.
아, 그럼 그 상징적인 것들을 여기 다 놓은 건가요?
아, 그럼 이거 사진 있어. 이제 왜 쭈꾸미를 다섯 마리나 넣었을까? 이 기능은 두 개만 충분해. 문자 쪼가는 게 앞으로 여는 것은.
네. 네.
근데 안방마님의 화려한 이걸, 이게 옛날에 보석으로 들어가, 이게.
아.
최 화려한 백동이야, 백동.
음.
그런 게 나는 이렇게 화려하게 다 안방마님의 화려한 복부에 행세를 하는 거예요. 이 동을 쓰는 사람은 관급, 관에 뭐, 무엇인지 이 끝발이 해야 되고, 지금 말하면 장관들이다 이 말이야. 어?
아, 장관 부인들.
아, 아, 그런 그 복부인들이잖아.
네.
그리고 사대복부인들, 양반의, 난 양반의 처다. 알고 이제 그런 분들 쓰는 농에 이게.
음.
그런 게 다섯 개, 이 쭈꾸미가 다리가, 다리가 여덟 개요.
그러면 사십 개, 사십 개. 그럼 이게 자식을 말해. 사십 명을 내가 오 대 때 낳아야 한다 이 말이야. 오 대 사십 명이 내, 내 자식들이 있어야 돼.
<laughs> 지금으로 생각하면 어.
손지들이. 그게 사상이 담겨 있는 거고, 그게 유교, 유교 사상이야.
네.
이게 밭전자야, 밭전자. 한문으로 밭전자 맞지? 예.
음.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땅.
옛날에는 농경사회에서는 뭐야, 땅이잖아.
네.
지금 좀 아이티 시대니까 휴대폰이 최고지만, 삼성이 삼성이 돈을 벌었지만, 옛날에는 이 전라도가 다 농경사회야.
맞아요.
호남평야, 아, 김제평야.
풍족한 지역이라고 들었어요.
자, 김제에서 쌀이 다 올라와, 전주로. 그래서 이 전주는 풍요로운 도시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 몰려. 전주로 가야 많이 밥을 먹어. 응.
음.
자, 교통문화가 제일 발전됐단 말이야. 어. 그래서 농이 커져. 이제 이것은 옛날에 사람, 사람이 그렇게 생겼는데 이제 구루마가 발달되니까 커진단 말이야.
네.
어, 구루마 실어 날리니까.
어.
예, 그래서 이게 또 하나 특징이 있어. 음, 이것도 이제 박쥐 풍열인데, 박쥐 풍열 이게. 풍열. 예.
아.
이게 전자가 딱 여기가 전자가 세 개 있어, 장석에도.
아, 땅을.
전자는 전주장이라 이거야, 전주장.
아, 전주의 전이요.
아, 아, 자, 이런 게 이제 칠보. 칠보는 그건 보석을 말하는 거야. 아까 말했지, 보석.
네. 땅, 보석, 자식, 건강, 좋은 건 다 들어가 있네요.
어, 아, 이거 또 있어. 이건 이제 달팽이관.
달팽이.
오,
아, 그건 이제 여자가 시집을 오면 실거적이 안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뭐냐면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또 뭐 삼 년이라고 그러지?
아, 유교 사상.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그 배웠잖아. 조선시대 배인들의 양반 가문에 시집가면
뭐라 그러지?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삼 년간 세금을 안 내고 살잖아. 세금을 안 내.
뭐 삼 년. 뭐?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어, 그리고 또 뭐지?
아무튼 그렇게 구 년?
<laughs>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게 진짜 많았잖아요, 옛날에는.
자,
내 안에도 있어.
오!
열으면 이 전주장은 이 이제 아내가 이게 어, 이제 손님이 있는데,
오,
자, 전주장만큼만 이 아내가 이 서랍이 서랍장이 다 두 개 있어요.
와.
이게 지금 금 보석을 넣는 상자예요.
아, 옆, 귀중품은 잃어버리지 않게 안쪽에 꽁꽁 숨겨놓는구나.
아, 그리고 이거는 족보. 예전엔 족보를 중시했단 말이에요.
아, 그쵸.
음,
족보 없으면 쌍놈이고 있으면 양반인 게 옛날에는 이제 돈이 많이 쌍놈이 벌어도 족보를 사가지고 도망가. 딴 데서 살아야 돼.
맞아요.
자기 신분이 노출되니까. 족보 있으면 양반이니까. 그래서 하는 거야.
네.
예, 그거 다 많이 배웠잖아. 사극에 영화 나오잖아.
네, 그럼요.
네.
예.
금고 역할이네.
<laughs> 이게 그때 썼던 농이야.
음.
최고의 예, 조선시대 때 각광받던 농.
음.
일반 전주장.
음.
전주장이라는 거야.
그러네.
그리고
이게 금고네요, 진짜.
<laughs> 진짜.
어. 맞네. 금고가 맞네.
그래서 내가 이제 썼잖아, 있잖아.
어, 금고네 만, 진짜.
소병진 전주장이라고 딱 내가 되게 세 개 찍었더라. 예, 근데 나는 지금 이게 어디서 사람 나눠줄 때 소병 선생님은 전주장의 대가시다라고 그랬다. 이렇게 다 이제 정평이 나 있고 어디 언론에서는 또 모든 우리 역사적으로 문화재청에서도 어, 소병 선생님께서 전주장을 만드신 장인이시다. 그래서 내가 이제 복원했기 때문에.
그죠. 선생님께서 복원을 하셔서.
어, 내가 복원해가지고 저기 있잖아. 진짜 대통령상 탈 때 진짜 그거 써있잖아.
아,
이천사 년인가 뭐 몇 년 써있을 거야. 그때 대통령상 타는 거야. 인용 이렇게 인용 봐. 딱 인용이잖아.
음.
아, 그러네요.
응.
이천사 년 이 첫 번째 사진 말씀하시는 거죠?
어. 어, 이, 이게 근용이 지금. 음.
어.
근용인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 복원하기까지는 내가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
맞아요.
이건 물원도 없어. 예, 밥을 팔아야 막 누가 전주에 있다면 그거 막 쫓아가가지고 죄송합니다. 할거 좀 실직 좀 하자.
보여주십시오.
뭐 이 사람들 또 안 보여줘. 이 안방에 있잖아. 사람 사람들 안 보여주려고 하잖아. 안방에 있는 것을.
아, 맞아요.
그자 누구는 안 보여주려고 그러거든.
그쵸.
그건 박물관에 갔다 보면 있어. 박물관에. 그래서 가서 이제 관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이것이 유리관 속에 들어있잖아.
네.
꺼내려면 또 얼마나 힘들어. 또 미리 연락을 하게 되면 아마 몇 시 오시오 해가지고 이제 와서 실측도 하고 사진 찍고 해가지고 이제 복원에 성공했는데 이 하나만 했냐?
와.
마흔다섯 개를 했어 내가. 마흔다섯 개.
마흔다섯 개.
전주장 종류가 이렇게 많아.
아, 한 종류가 아니에요?
전주장은 똑같은 치수가 하나도 없어. 왜 없냐? 옛날 전주장은 이런 공방이 없으니까 자기 집을 불려드려 양반들이.
음.
어.
목수를, 목수님 좀 해주십시오.
아, 그럼 맞춤 제작을.
어. 백 퍼센트 맞춤이야.
아.
아.
그러니까 치수가 달라. 왜 그러냐면 재료는 당신이 만들어 놔. 소장자가 재료를 만들어 놓고 말르면 목수를 불러.
아.
어? 저 집 해주십시오. 해서 가서 그 집 가서 육 개월이고 삼 개월이고 오 개월 계속 이제 밥 먹고 자고 있어. 행랑채에서. 그런 집이 가야 이런 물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럼 자기 머신을 붙여. 같이 도와주라 머슴을 갖다가. 그래가지고 한가 농번기 때, 아니 농한기 때는 이 돈 만드는 거야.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잠을 자고 먹고 하면서 이제 나중에 돈은 쌀로 얻어 파는 거야. 옛날 돈 거래가 심했어. 쌀로. 그래서 그래 옛날 그, 그 말이 있어. 더블백이란 말, 그 말이야. 더블백. 아. 거기다가 연장 다 맞고 가, 가서 거기서 쌀 다 맞고 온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제 가지고 그런 그런 때 나왔던 농이라 치수도 다르고 모양은 같은데 치수가 다르단 말이야.
아.
이 모양은 다 같다는 얘기야. 근데 치수가 달라. 나무에 따라서 해줘야 되니까 또 그 집 방에 따라서. 음. 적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그래서 다 틀리다는 거 치수가.
아.
치수가 또 없다는 거. 그게 전주장 특징이라는 거야.
네.
지금은 이제 이런 공방에서 똑같은 재단에서 백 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옛날에는 그런 여유가 없잖아. 아, 백 개만 나무 겨우 이거 하나 만들면 나무에서 오두나무 심어가지고 십오 년 크면 좀 잘라서 하는 건데, 예?
그쵸. 네.
빨리 시집 보내려고, 예?
이제.
아, 선생님 진짜 들어올 때도 상이 많았는데 위에 <laughs> 둘러져 있어요.
음. 자, 또 이제 이거, 이거 또 말해줄게, 이제 이게 여기까지 자, 이제 이게 모든 사람이 장기야, 장기.
어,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어,
이 갓선이라고 있어. 갓, 이게 있지? 이게 상감이야, 우리 말고. 목상감이라고 하는데, 상감, 도자기만 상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 목상감도 뒤에 들어간 거야, 이게.
네.
이게 파박는 건데, 이 검정선이 이제 그 동맥선이야. 혈선인데, 이게 다 이어져 갖고, 이렇게 이어져 갖고, 그 새들이가 없어, 이게. 보면은, 이게 버그마자예요, 버그마자.
음,
근데 이게 이제 심장을 피가 원활히 돌아야 하잖아. 그 건강하잖아.
네. 네.
건강해라, 이거. 모든 장기 기증을 싸고 돌아라.
아,
건강하게. 다, 다 들어있잖아. 피혈선이.
하나하나의 의미가 다 있네요.
이게 이제 위장 효과도 있지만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 그래서 전주장이 최고의 장을 쳐준다.
음,
음. 사상강 입김이 서려 있다는 거예요.
와, 그럼 그럼 이 장이 만들어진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백이십 년.
백이십 년 전, 전에 나왔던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선생님께서 이 장을 만드신 게, 예,
이거, 이거
아, 복원하신.
얘가 몇 년이나 됐는지.
그, 내가 육 년 됐어, 육 년.
아, 육 년.
육 년.